사이코! 사이코다요.
저기 저기야.
흠냐리. 스프레이가 없어, 나 이제. 힐할 수 없다는 뜻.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으흠. 오,
이걸 또 들이받네?
오, 어디까지 가?
괜찮아.
아니 녀석 건장하구만.
나 궁 다 탔어, 궁 다 탔어.
벌써?
어, 머방이지.
뭐봐.
우리 친구들을 못 죽인다, 이놈 자식! 내가 죽는 건 오케이. <laughs> 오케이. 흠냐. 나는 못 지키는구만. 오케이. 흠냐리. 대신 죽어드렸습니다.
제발 들어가! 안돼!
안 돼! 나 점레 빔 있는데. 너, 이걸 진다고? 아, 이길 줄 알았는데, 에바장. 아, 영실이가 받치네. 컴스.
Wow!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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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Wow! Wow!
아이고야. 에바장.
말보다 주먹이 빠름이 제일 잘했어. 난 말보다 주먹이 빠름 줄 거야.
싫어, 자투해줘야, 아, 너무해, 같은 팀인데. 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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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흠냐리. 사이코. 점례점례님.
현재 탬탬버린의 점수, 과연 그녀는 몇 점일까?
점례점례님. <laughs> 안 돼.
1554점.
<laughs> 너 <laughs> 점점 떨어져 간다. 큰일이 나버린 거임. 응? 왜 그래?
내 거 승률 봤어.
응? 아. 컴스. 칙칙이 뿌려야겠다. 도핑.
와, 현실 모이라 하시네.
<laughs> 맞네. 칙칙이.
역시
와, 역시 모이라 그 자체.
탬탬버린 현실 모이라 하고 있고.
그냥 와우. 미쳤다. 아, 기소 본능이 이걸 또 이렇게 빨리 내려갈 생각은 없었는데. <laughs> 조금 더 있고 싶었는데. 아, 내려갈 줄은 알았는데.
저 모이라 한 판만 더 하고 딜러랑 힐러 섞으면서 해야겠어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하, 이렇게 빨리 떨어질 줄 몰랐는데. 에바다.
이 게임이 지는 이유가 모이라가 약해서 그렇다고요? 정말요? 나 아까 모이라 맞았을 때 엄청 세던데.
모이라는 괜찮은데? 아, 연어야? 싫어. 브론즈 전혀 그립지 않아. <laughs> 가고 싶지 않다고.
전혀, 전혀 그립지 않아요.
브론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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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론즈다.
제발 살려주세요. 조용히 해주라. 조용히 해주라.
제가 모이라 해드릴게요. 걱정하지 마세요.
네. 오케이. 어!
저희 팀에 골드 잡혀요 이제.
어!
괜찮음.
어! <laughs> 어!
탬탬버린 딜러. 제가 살려드릴게요. 걱정하지 마세요.
어! <laughs> 루시우가 있으니까 딜러입니다.
오케이.
아, 예. 아, 예.
저희 팀 4인queue예요.
아, 예.
너무 무섭다.
우리 못하면 이제 정지당하는 거임?
우리 2000, 2100점? 2200점 님이 캐리해 주실 거야. 솔저 원챔이신데? 니가 솔저 뺏어서 빨리 솔저 드려.
뭐가.
저분 솔저 원챔이란 말이야.
아, 나도 원챔인데 딜러. 솔저밖에 할 줄 모르는데 맥크리 할까? <laughs> 아니, 좀 아니지 않니?
기다려봐. 기다려봐.
어야.
리퍼 해볼래? 리퍼?
에바야. 진짜 못해.
걱정하지 마. 살려줄게. 아까 모이라 하는 거 보면은 리퍼 괜찮게 할 것 같은데?
아, 진짜 에반데?
치고 빠지기?
아니야. 쟤 왜 메르시에 3일 에바야, 얘야. 아, 솔저 해. 그래, 솔저 줄게. 아, 나 리퍼 처음 해봐. <laughs>
걱정하지 마. 걱정하지 마. 채팅창이요?
진짜로다가.
투입이 멈췄다고?
어?
아, 오케이.
시프트가 뭐야?
감사합니다.
시프트가 그거야?
생존기. 모이라랑 똑같아, 메커니즘. 오, 저 너무 아프고. 파라가 날면서 뒤에서 때리고 있어요.
오케이.
지짱 화면 이상해요.
파라 피. 템템님 앞에서 그냥 님 계속 때리면 돼요.
때리고 있어.
저 힐 없음? 힐 있음? 힐 있음? 그대로 쭉 들어가세요. 오케이, 죽었음.
저게 안 죽냐? 뽀리뽀리 빠! <laughs> 아니, 뽀리뽀리 빠. 아니, 뽀리뽀리 빠 왜 안 죽음?
영상돈의 창이 안 꺼져요.
에바이 진짜로다가.
영상도네 아직도 안 꺼졌어요?
아, 개 꺽승디. 아니, 이거 아니장.
야, 누가 영상도네로 내 방송하면 망가뜨렸어. 어떤 개자식이야.
이거 어떻게 쓰는 거냐? 이거, 아니, 오야.
영상돈의 창이 안 꺼져요.
안 꺼지네.
쏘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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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쏘리.
꺼야지. 내가 꺼놔야겠다. 돈에 꺼놨습니다, 여러분.
아니.
우!
야, 파파, 파파 죽는다! 저거 파파! 나이스.
템템머리님, 지금이 님이 캐리할 타이밍이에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니, 나 죽어요?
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. 힐러가 둘이 님을 보고 있음. 어? 타이밍 계산 잘못했어.
너무, 어떻게 맞추지?
그냥 땅땅, 가까이 가서 땅땅 쏘면 돼. 걱정하지 마, 걔네 힐러 둘이야.
<laughs> 네요.
띠용.
아, 모이라는 이거 순간이동 이게 휙 하던데 얘는 안 되네. 야, <laughs> 아이고, 에임 어떻게 맞추냐? 이거 알아. 이거 모이라랑 헷갈려가지고 자꾸 시프트 누르면은 돌진하는 줄 아네. <laughs> 씨.
Hi.
이거 아닌데? 신기하네.
아, 솔저 원챔님이 캐리해 주셔야 되는데.
우!
아, 뽀리뽀리바 너무 싫어. 아, 뽀리뽀리바 너무 싫어, 진짜로. 뽀리뽀리바 너무 싫어, 진짜로.
아니야, 우리 할 수 있어.
아, 뽀리뽀리바 싫어, 뽀리뽀리바.
We can do it, we can do it.
에반데.
죽지 마! 제발! 죽었네. 그럼 어쩔 수 없지. 먹었다.
얇은 애들 못 때리겠어.
근데 이거 모이라 광선 우클릭 원래 라인하르트 방벽 뚫지 않았나? 패치했나? 안 되는 것 같은데?
아, 몰라. 나 궁이 있는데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어. 너무 무섭고. 뭐야.
후!
나이스! 복수했다, 이놈 자식!
잠시만, 채팅창이 안 보여.
아! <laughs>
오잉? 잠시만, 킬 로그에 아무것도 안 떴어. 어떻게 된 일이야?
못 본 척 해줘. <laughs> 야, 메르시 잘랐어! 레알! 탱커 잘랐어!
대박 대박 머방 머방 탬탬버린 짱.
나도 잘렸어!
오케이, 머방 머방.
나도 잘렸어. <laughs> 어방, 어방. <laughs> 나도 잘렸어.
에너지 파! 에너지 파!
화이? 제발, 화이팅! 화이팅! 화이트다요! 제발, 제발. 어, 왔다.
방벽 깼다.
파라 오른쪽에 있어. 파라.
이건 좀 아니지 않나요?
어, 나 숨어 있을래. 너무 무서워.
님 그거 시프트로 무적기라서 시프트로 씹을 수 있음.
네모?
거짓말 아님. 저희 다 죽었음.
아, 안 씹히! <laughs> 너. <laughs> 아, 나 영웅의 준비에 동이야. 졸라 못하고 있어, 지금.
아니야, 정크랫이랑 솔저랑 디바가 있기 때문에 동인 것도 나쁘지 않아. 잘하고 있는 거야.
에반데. 아, No. 그거 아니지 않나요? 리퍼 또 해야 돼, 나?
화면 채팅창도 멈췄다고?
리퍼 또 해야 돼?
맞네, 채팅창도 멈췄네.
에반데.
리프레시.
아니, 아, 에바장. 허잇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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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잇.
투입이 맛이 갔네.
단, 다다다, 다다다.
됐나?
빠바밤. 빠바바바, 빠바밤.
해치웠나?
4, 3, 2, 1. 어허이.
도네는 계속 나오네.
나나나나나나나나나.
안에 치웠다.
나나나나나. 나나나. 랄라라.
널 회복시키고 있어. 내 의지다.
음냐리.
가라 탬탬버린, 걱정하지마. 죽을 것 같을 때 shift 써.
아, 안 맞아.
본인 체력만 보고 있으면 돼. 앞에 갈기면서 본인 체력만 보면 돼.
디바 부셨어!
내 의지를
쳤어? 내 송하나는 못 때리겠어, 아양.
본인 체력 보라 했잖아요.
네.
왜?
해. 걱정 말라고 했잖아.
본인 체력은 보라 했잖아요.
<laughs> 걱정 말라고 했잖아.
그래도.
빠질 거야.
네. 아, 또 실수했다.
파괴의 힘이야.
와우.
네. 다 죽었어. 나이스. 오, 우리 팀 아무도 없어. 와우.
딜동 뺏었다.
오.
새로운 방법론이
와우, 뽀리뽀리빠 개잘해. 뽀리뽀리빠 진짜 너무 싫고.
어! 아가가가. 점례야, 혹시 딜 메달 있어 지금?
싫어요. 어, 은이야.
그러면은 지금 뭔가 문제가 크게 잘못되어 있다는 거야. 내가 동이거든? 네 잘못이 아니란 거지.
은이야.
아득한 손.
어, 저기 가봐야지. 둥. 오. 죽어, 뽀리빠리빠. 나이스. 뽀리뽀리빠 이 자식.
회복됐어.
으, 나 살려준 사람 구함. 오, 너. 에, 해,
나 궁 있음.
방출할 준비가 됐어.
에, 에,
어디가?
널 회복시킬
너, 피딱 10이었다, 진짜. 에바당.
약점을 찾아 거점을 차지해.
어이? 어디 갔지?
위치로 이동해.
다 졸라 때리는데 안 죽네. 뭐지?
또 다쳤어?
아이, 힐 없어. 가자, 팀점례.
오.
더 성과를 내려면 반드시 거점을 차지해야. 내가 피해를 복구.
어? 어? 아! 어? 어, 잘못 눌렀는데 꽤 괜찮았어. <laughs> 뭐지? <laughs> 잘못 눌렀는데 꽤 괜찮았어. 어?
정말인가요?
이걸 뽀록이? 이걸 뽀록이? 나 진짜 잘못 눌렀거든? 뽀록 오졌지? 요요.
널 회복시키고 있어.
작은 애들 못 맞추겠어. 너무 힘들어.
어? 작은 애를 못 맞추겠다고?
어.
대충 쏘면 맞잖아, 리퍼?
안 맞는데?
어? 어, 그럼 안 되는데?
<laughs> 아프! 나 아프!
일로와, 일로와, 일로 오라고.
<laughs>
날 봐, 날 봐, 날 봐.
어디 있는데? 날 봐, 날 봐기스.
제발 힐러 위치를 봐야 돼.
<laughs> 갑자기 힐러가 어디 있는지 안 보이는 거야. 흠냐리.
오잉.
이게 널 치유할
파이어. 작은 애들 안 맞아.
어, 나 죽었다.
<laughs> 안 돼, 일로 없어.
너무 멀리서 쏘는 게 아닐까?
왜?
어, 맞겠다. 힐러 다 잡았다. 이번에 궁 많이 뺐고 우리 이번에 정크랫 궁에만 안 죽으면은 막을 수 있어.
일이 계획대로 풀리지 않으면 가정의 의문을 품어야 해.
파라 좀 어떻게 해봐.
알았어. 지금 어떻게 한번 해볼게.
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.
트레이서도. <laughs> 졸라 아파, 나 살려줘.
턴지를
아!
어, 이건 아닌데.
내 의지에
에.
이건 아니죠?
피할 수 없었어. 대바장. 아, 나 그거 시프트 실수하네. 94% 비벼.
생각이 좀 바뀌는.
No. 97%.
아!
No. 패배. 지른이네.
최고의 플레이.
음야.
탬탬버린이 딜은, 그리고 내가 딜 동이면은 저기서 뭔가 문제가 있었단 거야.
뭐지? <laughs> 음야. 에바장.
무언가 문제가 있었는데?
안 돼, 브론즈 급행열차. 점수 살살 녹는다.
일단 정크랫은 아니야. 그럼 솔저 원챔이 문제가 있었단 거야. 우리의 기대를 저버렸단 거지.
점수 살살 녹는다. 안 돼.
어, 나 그림 개 이뻐.
이렇게 빨리 내려가고 싶지. 아?
내 거 전적 봐줘. 그림 그리고 있어 나 지금. 스펙트럼 그리고 있는데?
어이? <laughs> 메르시 더 하면 되겠다, 조금. 라리다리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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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리히 라리히.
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 오늘?
아?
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? 죽었어? 여보세요? 뭐야, 내가 기분 좋다고 해서 화났어? 여보세요? 제가 일부러 브론즈 가려고 힐러하는 거냐고요? 그랬으면 대충 했겠지. 근데 열심히 했는데 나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어. 뭐야, 탬탬버린 어디 갔어? 나 인터넷 멈춘 거 아니지?
탬탬버린님?
지누야.
어? 어, 됐다.
나 블루 스크린 떴어.
에?
네.
빨리 컴퓨터 켜세요.
블루 스크린 떴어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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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퓨터 켜세요.
지금 50%야. <laughs>
그거 그냥 강종했다가 다시 키면 돼. 블루 스크린.
아, 그래?
그냥 껐다 켜버려.
에바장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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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방송에도 말해야 되는데.
내가 말해줄까?
응.
그 사람들 멈춰. 큐 잡혔는데?
싫어요?
나 솔트인데?
하.
아니 왜 탬탬버린 없어? 나랑 같이 그룹 돌리고 있었는데? 어떻게 된 일이지?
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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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블루 스크린 해봐, 제발.
안녕하세요.
다찌 할까?
마음대로. 나 다찌 된 거 아닌가 모르겠다.
다찌 합니다.
해봐장.
다찌.
아니, 블루 스크린 왜 뜬 거지? 이해가 안 되잖아. 냐리. 최근에 안 떴었는데. 에바장.
나 10분 정지야. 10분 동안 노을 가고 있어야 돼.
에바야. <laughs> 아케이드 같은 것도.
아케이드랑 바드는 돌릴 수 있지. 템템님. 뭐야, 죽었어?
아, Hi?
템템님.
네.
10분 동안 사설하고 있죠?
네.
네, 사설이나 합시다.
네. 에바장. 잠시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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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하, hi hi. 아, 이걸 튕기네, 진짜. 흠냐리. 흠냐리. 냐리, 냐리. 냐냐리, 냐리. 요리, 요리.
응? 내기 하려는 거 아닌데 그냥 모의 하려는 건데. 모의를 하려고.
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
아닌가? 그냥 빠데하고 있을까? 빠데 한 판 할까?
라라라라라라라라라. 그래?
그래, 빠데 한 판 하자. 빠데 한 판 하자.
라라라라라라라라라. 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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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나. 흠. 제 컴이 터진 상태입니다.
아케이드 할까?
아무거나 초대해줘.
했는데?
아니? 다시 해줘. 오케이.
빠데큐 지금 오래 걸리지 않냐고요? 근데 경쟁전이라고 별다를 거 없어요.
아하.
마이크 좀 꺼주세요.
맞다. 죄송. 죄송?
혹시 CPU 암드신가요?
라랄라. 아니요. 아닌데 왜 암드 당하는 걸까요?
그럼 암드 당했다 하지 마세요. 인텔 당했다고 해주세요.
나리. 인텔 당했다. <laughs> No.
탬탬버린 인텔 당했다.
No. 라리다리 히 라라라라라.
또 먹어?
아?
돼지 같은 녀석.
<laughs>
돼지 같은 놈. 아씨, 그만 먹어.
ASMR 해드릴까요? 사탕 ASMR? <laughs>
아래턱 딱 쳐가지고. 아, 짜증나. 하지마. 아, 짜증나. 하지마. 아, 하지마.
응.
아씨, 듣기 싫어 진짜로.
재밌는데?
아, 듣기 싫어 진짜. 아, 듣기 싫어.
<laughs> 너무 재밌잖아.
아, 싫어, 듣기 싫어. 아, 뭐래, 듣기 싫어. 하지마.
너무 재밌잖아.
깔끔하게 드시면 안 돼요 좀?
에? 냠.
아씨.
냠.
어, 얄미워.
냠.
헐, 죽이고 싶다.
냠. <laughs> 예.
오, 대박, 얄미워. 뭐지?
예.
헐, 대박, 개쩔어.
예. 예.
개얄미워.
예. 예.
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빠대야, 이거?
근데 왜 우리 다이아 잡혀?
어? 뭘 해야 되지? <laughs> 노탱이군. <laughs> 흠야리. 노탱이군. 에바장. 에바장. 에바장.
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.
휘?
<laughs> 저 친구 말하는 거 봐. 아니 레벨 100 넘는 사람들 레알 일상생활 가능 이러고 있네.
사선. 색깔, 초록색. 길이.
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.
어? 중앙 공간 불투명도. 점 크기.
30초.
어? 이상한데. 오. 에? 네. 1. 오. 과연? 흠. 나라라, 나라라, 두두둥.
어이 김점래,
Hi.
내가 죽으면 탱커 탓할 거다.
Hi. 오케이.
구슬 무서워.
저거 어떻게 먹어?
우클릭으로.
그건 알고 있는데. <laughs> 어떻게 해야 먹어지지?
우클릭으로.
냐리. 오케이.
엄청 안 맞아. 대박.
디바! 아, 잘못 들어갔어요. 죄송합니다.
아니에요 님 살아있어요.
젠장. 오케이, 오케이. 죽어! 다 죽어! 에.
나는 왜 항상 쏘고 섬광탄을 던지지?
고마워.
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오. 오. 아파! 아파! 이 자식이 우리 친구를 괴롭혀? 저거 왜 안 죽어? 이거 해봐요. 언니.
잠깐만, 제발. 아 제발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.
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.
아!
와, 죽었다. 나이스. 호잇. 에? 어허이.
빨리 도망치는 게 좋을 거다.
어허이, 살아 돌아왔음.
어, hi.
나 불 붙었거든.
나이스.
상대 디반 줄 알고 쏠라 했어.
나이스. 냠냠냠냠냠냠.
이걸 쩝쩝대네.
Oh no! No! Wow, no!
꼼짝 말라.
에바장!
상대 한조가 우리를 노리고 있어.
에바장!
잠깐 멈추시.
오, 나이스! 감사합니다. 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덕분에 살았어요.
응급처치 완료.
너무 고맙습니다.
와, 이걸 재우네. 개빡고수 인정.
아, 탄다! 나이스! 휴. 아, 잘못 들어왔어.
막아줘! 제발 막아줘! 어디가! 야, 어디 가냐고!
어디가?
<laughs>
<laughs> 미안해. 같이 온지도 몰랐는데, 뭐지? 맥크리가 죽어있잖아. 허허. 어떻게 된 일이죠? 예, 죄송합니다. 살려주세요. 죄송. No! 아프.
어, 안 맞는 거 봐.
아야. 아무도 힐 안 해줘. 아무도.
아.
아무도. 아무도.
너무 앞에 있는 거 아니에요?
엥. 그런 듯. <laughs> 그런 듯. 음냐리. Yummy yummy. No.
어! 너무 아프고.
No. 가라, 맥크리.
님이 가야 저도 가죠.
안 돼. No.
상대 스나가 님을 노리고 있어요.
아, 예. <laughs> 그렇네요. 오케이. 오, 죽었어요.
아, 너무 들어갔어요, 님.
와우. It's your turn. 미쳐. 오. 오. 와우. 오.
오!
와우.
무서워.
오. 아파, 위도. 어디 있어, 위도?
여러분을 지키겠어요.
아야.
어우, 섬광탄 맞추는 거 봐. 소름.
아, 받아라, 스트라이크! 나이스! 자식이. 아야.
너무 아프고?
아야.
화면 많이 끊겨요?
아야. 너.
나 오늘 인터넷 문제 있나?
아.
내 방송만 끊기는 것 같은데?
초월 빠졌다, 저기, 젠야타.
아, 잠깐만. 아씨, 깜짝이야.
엥? 나. 어.
내 방송만 끊기는 것 같은데?
아, 예, 아파요. 힐해주세요. 아. 142. 아.
와, 머리에 꽂혔다!
에바자. 오잉? 응?
지금은 안 끊겨요? 아, 그래요? 다행이네요.
네요. 음야리. <laughs> 디바 너무 덩치 큰 거 아니냐? <laughs> 안 돼요. 안 돼요.
어, 뭐야 얘.